임산부는 오메가3 섭취를 좀 뭐 줄여야 된다 그런 게 또 궁금하기도 하네.
안 된다고. 예.
뭐 다양한 이야기가
자, 지금 다양한 답변들이 나왔습니다. 정답이 있습니까, 이 안에?
있죠.
있습니다.
알짜 극장에서 보여준 잘못된 오메가3 섭취 방법. 첫 번째는 바로 임산부는 오메가3 섭취를 무조건 조심해야 한다.
바로?
오.
아, 잘못된 거예요?
아, 맞네요. 맞는 거네요.
네, 잘못된 거예요.
잘못된 거예요, 그게.
이게 뭐냐면요. 그 참치와 같이 이렇게 그 먹이사슬 위에 있는 이 그 큰 생선들이 수은과 같은
맞아요. 큰 생선.
그래. 그래서 그랬지.
중금속에 좀 많이 축적이 돼 있어서 임산부들이 참치를 먹을 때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나갔거든요.
오, 오.
팩트예요. 사실이었어요. 그런데 그거를 참치에 오메가3가 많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임산부가 참치를 주의하라 그런 걸 오메가3로 조금 잘못 이해된 케이스도 있다고 생각이
오메가3로.
그랬네.
됩니다. 그래서 오메가3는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지금 이제 고등어가 나왔지만 큰 참치 같은 거면은 임산부가 섭취하실 때는 좀 주의가 필요한 면도 있습니다.
네.
아, 근데 RTG 오메가3는 특히나 어린 그 어종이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
그러니까 뭐 수은이나 이런 거
그거에 대한
없겠네요,
걱정 안 해도
걱정이
그런.
되죠.
더욱더 없는 거죠.
소형어종이니까.
그러네요.
네.
네.
그렇다면 이 안에 오답이 또 있었을까요?
네.
잘못된 섭취 방법 또 있었나요?
있습니다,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식물성 오메가3를 먹으라고 했다는 거죠.
아, 아까 채소 먹으라 그러면서 거기서도
그래, 채소에 들어있다고.
사실 뭐 이 식물성 오메가3는 식물에서 뽑아낸 오메가3 성분인데 곡물이나 해조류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
오메가3 있다 그랬는데.
이 반대로 참치나 연어, 고등어 같은 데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동물성 오메가3라고 볼 수 있죠. 여기서 따져봐야 할 것은 식물성이냐 동물성이냐 요게 아니라 이 오메가3에 포함된 EPA나 DHA라는 성분들이 얼마나 들어있느냐입니다. 혈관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얼마나 많이 포함되어 있는지, 그리고 정제된 오메가3를 선택할 경우 식약처에서 건강의 기능성을 인정한 성분인 건지, 그래서 순도는 높고 흡수율은 더 높은 이런 RTG 오메가3 요걸 이용해서 섭취하는 것도 또 다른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거죠.
그렇군요.